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훗찌입니다. 오늘 할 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마치도 랜서버 열어서 친구분들과 같이 야생하는 법입니다. 예. 여러분들 진짜 엄청 간단해요. 제가 진짜 엄청 very very easy하게 바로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진짜 본론만 바로바로 딱 설명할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저도 처음에 못했는데 바로 시작할게요. 오케이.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하마치 써주시고요. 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이제 이거는 제가 댓글에다가 이렇게 해줄 건데요. 사이트를 이렇게 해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있어요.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고 하면 됩니다. 이거 그냥 뭐 다음, 동의, 다음, 다음, 설치, 다음 그만 하면 돼요. 뭐 동의하고 다음, 다음, 다음. 여러분들 뭐 게임 설치할 때 뭐 다음 넘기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다음, 다음 넘기시면은 잘 다운로드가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설치를 했잖아요. 근데 훗찌님 이거 설치했는데 이거 어디서 봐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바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오른쪽 맨 밑에 보면 여기 시간 있는 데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위로 올리시면은 이게 있어요. 하마치. 네, 이렇게 하마치가 있죠? 만약에 여기 없다. 그럼 뭐 파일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자, 하마치. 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없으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설치가 하면 이렇게 됐을 건데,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여러분들. 로그인 해야 돼요. 무조건 로그인. 저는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뜨는 겁니다, 여러분들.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로그인을 안 하면은 이렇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로그인을 하면은 이제 네트워크 이렇게 있잖아요. 네트워크 이렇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새 네트워크 만들기, 기존 네트워크 가입 이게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친구분들과 하려면은 새 네트워크를 만들고 이제 거기도 이제 싹 다 초대를 해야죠. 자, 만약에 제가 이제 친구라고 같이 할 때 제가 만약에 서버 열어요. 제가 아니더라도. 자, 아무거나 할게요. 하마치 하고 암호는 뭐 대충 할게요. 암호는 하마치도 하겠습니다. 하마치. 하마치 됐습니다. 네트워크 아이디 하마치, 암호 하마치. 이거 어차피 뭐 안 할 거예요, 아무것도. 자, 뭐야. 오케이, 그럼 하마치 11 하자. 하마치 11. 이게 있다고? 하마치 2. 이게 있다고?
그렇지, 그쵸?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나. 그러면은 이제 막 친구가 하마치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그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제 로그인을 해서 이제 기존 네트워크 가입해서 아까 만들어 놨던 것처럼 하마치 1144, 그 다음 암호는 아까 하마치였죠? 하마치 이렇게 쳐주고 가입을 하면 됩니다. 가입을 하면은 여기에 뜹니다. 가입을 하면은, 자, 가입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다 뜰 거예요. 만약에 이제, 자, 이제 이게 다 이제 이거 제 친구들끼리 뭐 야생 서버 하는 거거든요. 제 친구들끼리. 네, 제 친구들끼리 야생을 한 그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초록 색깔 있죠? 이 직접 터널이 떠야 성공한 겁니다. 만약에 뭐 파란색이 뜬다던가? 그러면 연결이 안 됐다는 거예요. 네, 만약에 이제 이 초록 색깔이 아니라 파란 색깔이 떴다? 그럼 이제 연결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껐다 켰다, 온라인, 아니, 온라인, 오프라인 이게 있어요. 껐다 켰다. 이거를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은 초록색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옛날에 이렇게 해도 안 돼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선을 조금 건드렸어요. 선을 조금 건드리니까 조금 되더라고요. 껐다 켰다 하면서. 네, 초록 색깔이 돼야 돼요. 파란 색깔은 릴레이된 터널. 이거는 직접 터널이죠. 릴레이된 터널, 파란색이 뜨면 절대 안 됩니다. 죽어도 안 되고요. 여기 이제 껐다 켰다 옆에 보이면 이렇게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 숫자 이거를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친구한테 제가 아까 만든 여기를 한번 들어와 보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들 서버에 들어가는 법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멀티플레이 들어가셔서요. 자, 직접 연결을 해도 되고 서버 추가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서버 추가가 더 편해요. 자, 아까 보내준 것처럼 만약에 대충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자, 대충 이 정도 이거예요. 서버 참여하면은 바로 서버에 들어가 있어요. 바로 서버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거를 이제 서버 추가로 한다. 네, 바로 이렇게 할게요. 그냥 대충. 그러면은 네, 이거죠. 그러면은 자, 그렇게 하면은 여기에 떠요. 이렇게. 그럼 이제 언제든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눌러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버 추가가 더 편하다. 근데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하면 됩니다. 직접 연결을 하든 서버 추가를 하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버 추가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안에 들어왔고요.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설정 보시면 이제 랜 서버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건들 거 뭐 치트 허용 뭐 켜짐이라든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로컬 게임을 57010 이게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친구한테 하마치 서버를 이 주소를 다 보내줬고요. 저 한번 들어와 볼래요? 될걸요?
네.
자, 이제 여기 무인도야. 여기 무슨 맵이. 자, 어딨죠?
들어간 중이에요.
아, 들어가는 중입니까?
들어왔다.
자, TP 너는 나한테.
들어왔어요. 어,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야, 우리 보면은 여기 무인도야. 자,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뭐냐면요, 저 이제 군대 그거 있잖아요.
어,
훈련 영상. 거기서 나오는 친구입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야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따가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포트 그런 거. 안녕하세요. 자, 이제 친구분은 이제 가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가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출연료는요?
출연료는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니, 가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예, 예, 네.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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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됐죠? 이게 바로바로 보내기가 조금 미안하긴 한데, 이제, 아이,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친구분이랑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이거 주고 갔네요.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